이 경기도의 재정 문제가 참 심각합니다. 이것을 타개하는 방법으로는 우선 이제 경기도 자체만으로 하기 어려운 부동산 경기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도가 세출 면에서 여러 가지를 조정해야 되지만 우선 세입 면에서 저는 국회 지방재정특위위원장으로 있으면서 여야 간의 합의를 만들어내서 지방소비세율을 5%에서 11%로 금년부터 적용하는 것을 지금 해서 많은 도움을 드렸습니다. 문제는 이제 지방소득세율도 더 올릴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방소비세율도 5%에서 11% 올린 것은 취득세를 경감한 데 따르는 차액을 완전 보전한다는 의미뿐이지, 늘어나는 지방재정 수요, 지금 국가 사업을 전부 지방사업으로 이양하면서 제대로 돈을 안 줘서 생기는 문제들이거든요. 보육이라든가 복지사업을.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려면 최소한도 지방소비세를 11%에서 5% 더 높여야 하고, 이것도 수도권 3개 시도가 연합하여 추진해야만 달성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우선 세출 면에서도 강도 높은 조정을 해야 하는데, 이 경기도 산하의 여러 가지 공공기관의 예산 그 실적과 성과를 구조적 진단을 통해서 방만한 재정을 줄여야 하고, 또 안전 분야 같은 것이 예산이 줄어들었다는 그런 비판이 있습니다. 이런 필요한 부분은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국고 보조 사업에 대한 사전심사제도 대폭 강화해서 보조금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방 예산 운영 시스템, 이것을 좀 고쳐서 예산 편성 준칙에 따라서 그 재정 운영 상태를 제대로 상시로 알리는 그런 재정 알림 제도 같은 것이 시행되면 재정의 방만한 운영을 막는 데 도움이 되고, 주민 참여 예산제 같은 것을 적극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재정난 극복 방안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이거는 원칙대로 가야 됩니다. 첫 번째, 경제 활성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투자를 늘리고 일자리를 늘리는 방법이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청년 창업을 늘려야 합니다. 그리고 외자 유치를 해야 합니다. 이 폭넓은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 등의 인맥을 가진 경기도지사가 이러한 투자 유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수를 늘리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지출을 줄여야죠. 씀씀이를 줄여야 합니다. 먼저 이번에 공약을 하는데 정말 터무니없는 공약, 도지사의 예산 가능한 범위 내에 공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지사가 할 수 있는 권한에 공약을 해야 되는데 저는 공약 가계부를 이번에 제시하겠습니다.
또한 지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복지 순서를 정해야 되겠고요. 복지의 우선순위를 따져서 정말 복지는 필요합니다. 보편적 복지로 가기 위한 단계를 가야 되는데 이것을 어느 것이 먼저 갈 것인지에 대한 복지 가계부를 내놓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 국고 보조금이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지금 65%인 것을 예를 들면 영유아 보육사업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게 일단 5%, 10% 이렇게 늘려서 국고 보조금을 늘리는 방식으로 우리 경기도의 재정 부담을 줄여나가겠습니다.